드디어 피부에 머금다. 히알루론산보다 무려 5배 강력한 보습력. PGA가 보습의 판도를 바꾼다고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건 PGA 성분이 들어간 원료예요. 이걸 물에 넣으면
이렇게 젤리로 변했어요. 완전 신기하지 않나요?
이렇게 자기 질량의 5,000배나 수분을 흡착한대요. 먹어도 될 만큼의 순한 성분. 민감성 피부에도 안심하세요. 국내 코스닥 상장 기업의 특허받은 닥터스피지에이. 닿는 순간 엄청 촉촉해져요. 바르자마자 피부 광나는 거 보이시나요? 며칠 동안 밤새서 촬영해도 하나도 안 더럽다니까요. 이거 하나면 중요한 날, 화 잘 먹템 필요하면 이거 하나면 끝이에요. 중요한 날 필수템. 피부의 수분을 재해석하다 닥터스피지에이.